원직 복직과 고진수 동지가 빨리 땅 밟기를 위해서 온 거니까 고진수 동지도 좀 봐가면서 풍물을 치자. 그 동선을 한번 밟아보자 해서 조금 일찍 모였고요. 어, 지금 우리 연자 언니가 장구를 다 매시고 나면 매시고 나면 상세랑 상세랑 청우씨, 이청우 동지 소리가 좀 작다는 민원이 들어왔습니다. 안 들린다는 민원이 들어왔습니다. 이청우 동지 어디로 갔나?
얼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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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다! 얼싸! 얼싸! 좋다! 좋다! 얼싸! 좋다! 하이싸! 타! 얼싸! 얼싸! 잘한다!
아니, 여기가 어딘데 사람들이 이렇게 많이 모여 있는 거야? 어, 호는 간헐적으로 그냥 마음대로 질라이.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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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아니, 그나저나 왜 이렇게 많은 사람? 너는 소원이 뭐냐? 너 말이다 너.
다 같이 먹고 살자.
다 같이 먹고 살자. 못 먹었냐? <laughs> 혹시 못 먹은 사람이 있을까 하야? 다 같이 잘 먹, 다 같이 잘 먹고 잘 살자. 뚝딱 시작.
다 같이 잘 먹고 잘 살자.
자, 한 번 더 뚝딱만 시작.
좋아 좋아. 호, 호. 야, 고진수, 너는 소원이 뭐냐? 넌 소원이 뭐냐? 아이고, 그놈 대참해. 성질이 저러니까 저렇게 올라가 있는겨. 어, 성질 마음에 든다. 자, 노, 동, 해, 방. 자, 잠깐 손도 좀 올려봐봐. 이런 거 할 때 또 이런 거 하는 거야. 시, 그리고 뚝딱 시작. 노,
노, 동, 해, 방,
뚝딱. 아이고, 아이고, 좋다. 아이고, 좋구나. 좋아, 좋아. 자, 자, 그 다음 소원은 누구 소원은? 아저씨 건강하세요. 뚝딱. <laughs> 누구 소원? 너무 많다. 각자, 각자 가슴에 소원을 딱 떠올려. 딱 떠올리고 마음을 모아서 소원 성취 발언이요. 뚝딱 시작.
소원성취 발언이요.
잘한다. 너 오래 씨 가라. 어? 알았지? 삼백 년 살고 싶어. 봄이면 씨앗 뿌려, 여름이면 꽃이 피고, 가을이면 풍년되어, 겨울이면 행복하게. 멋쟁이 높은 빌딩 어시되지만 좋다. 유행 따라 사는 것도 제법이지만 좋다. 나는 좋아. 님과 함께 님과 함께 같이 산다면 저 푸른 초원 위에 그림 같은 집을 짓고
아씨가
사랑하는 우리 님과 삼백 년 살고 싶어.
아씨가 아씨가
다 같이 잘 살자.
뚝딱.
우리가 바라는 게 뭐냐? 소박하고 건강하고 다 같이 잘 사는 따뜻한 그런 거. 어? 아, 차차. 아, 아, 네가 소원. 아, 그래, 그래, 그래. 미녀 가수 김민정 나와라. 뚝딱 시작.
미녀 가수 김민정 나와라. 뚝딱.
우리 오늘은 세종호텔 농성장에 모였네. 저기 고진수 동지 내려올 때까지 힘차게 연대해.
모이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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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종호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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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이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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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연대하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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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내자. 끝내자.
끝내자.
고공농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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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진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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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진수. 고진수.
땅을 밟자.
땅을 밟자.
땅을 밟자.
땅을 밟자.
빨리 해.
빨리 해.
빨리 해.
빨리 해.
원직 복직.
원직 복직.
원직 복직.
원직 복직.
분쇄해.
분쇄해. 분쇄해. 분쇄해.
정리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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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폐지해.
폐지해. 폐지해.
성과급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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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되찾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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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할 권리.
일할 권리.
일할 권리.
일할 권리.
되찾자. 되찾자.
되찾자.
삶의 자리.
삶의 자리.
삶의 자리.
삶의 자리.
지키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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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평등 평화.
평등 평화.
평등 평화.
평등 평화.
지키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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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동 권리.
노동 권리.
노동 권리.
노동 권리.
노래해.
예.
노래해.
노래해.
속 시원히.
속 시원히.
속 시원히
속 시원히
노래해
노래 노, 노래해.
노래해 어깨 걸고
어깨 걸고
어깨 걸고
어깨 걸고
춤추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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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춤추자.
신명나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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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춤추자 또 춤추자
춤추자 춤추자.
모두 함께
모두 함께
모두 함께
모두 함께
건강해 건강해
건강해.
고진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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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건강해 건강해
건강해.
우리 모두
우리 모두
우리 모두
우리 모두
사랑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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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해.
서로 서로
서로 서로
서로 서로
서로 서로.
버리고 나 이제 파도 흰 세우고 풀린 바다 맺힌.